스페인어 문장을 이해하기 위한 필수 훈련! 명사를 중심으로 간단한 스페인어 구를 만들어보는 강의! 스페인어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명사와 이 명사를 수식하는 것들에 대해 다섯 강에 걸쳐서 저와 함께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스문장 명사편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어의 명사에 존재하는 성과 수의 역할에 대해 이해하려고 합니다. 영어를 배우신 분들이라면 여러 개의 명사를 말할 때 명사의 끝에 s를 붙이시는 거를 아마 알고 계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스페인어에서도 단수형과 복수형이 있고요. 복수형일 때는 명사의 끝에 스페인어로 에세라 그러죠. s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예시 단어를 볼게요. 친구란 뜻의 스페인어 단어 amigo를 가져왔습니다. 자, 나는 친구들이 많아 라고 말하고 싶으면 친구란 단어에 복수형을 만들어서 문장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amigo란 단어 뒤에 s를 붙여서 amigos란 복수형이 만들어지겠네요. 별로 뭐 어렵지 않죠? 하지만 스페인어에서는 단수형, 복수형 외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명사의 성입니다. 명사가 단수형인지 복수형인지, 그리고 남성형인지 여성형인지를 여러분들이 따져줘야 합니다. 아까 배웠던 amigo라는 단어를 다시 볼게요. 친구란 뜻을 갖고 있는 같은 단어일지라도 지칭하는 친구가 남자면 스페인어에선 남성형 명사 amigo로 쓰고요. 여성이면 여성형 명사 amiga라고 지칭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스페인어에서는 일반적으로 오로 끝나는 명사가 남자 명사고요. 아로 끝나면은 여성 명사라고 취급하게 됩니다. 그럼 스페인어에서는 왜 단수형, 복수형 외에 남자, 여자형이 따로 존재하는 걸까요? 이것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예문을 제가 갖고 왔거든요. 자, 여기서 나는 개를 키워요 라는 한국어 문장에서는 내가 키우는 개가 한 마리인지 여러 마리인지, 그리고 그 개가 남자 개인지 여자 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를 스페인어로 옮긴 문장에서는 맞습니다. 내가 키우는 개가 단수형 명사인 una perra 라는 걸 보고 아, 이게 한 마리를 키우고 있구나. 그리고 perra, 암컷 강아지란 뜻을 갖고 있는 단어를 보고 아, 내가 키우는 강아지가 한 마리이고 그 개가 여자 강아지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나는 개를 키워요 라는 스페인어 문장을 저와 함께 의미를 떠올리면서 천천히 두 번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Yo, 나는 tengo, 갖고 있어요. Una, 한 마리, perra, 여자 강아지를. Yo tengo una perra. Yo tengo una perra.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다른 문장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라는 한국어 문장에서는 말하는 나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드러나지 않죠. 그러나 스페인어 문장에서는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면요, 한국인 남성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coreano라는 어휘를 보고 아, 나는 남자 한국 사람이구나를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자, 그럼 저와 같이 이 문장 두 번만 따라서 읽어볼게요. 나는 한국인 남성입니다. Yo soy coreano. Yo soy coreano. 아주 잘 읽으셨습니다. 이처럼 스페인어 명사엔 단수, 복수, 그리고 남성, 여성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 말을 하더라도 더 많은 정보가 들어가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이 개념이 정말 생소할 수 있겠지만 저와 천천히 학습을 하시다 보면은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개념일 테니까 어, 크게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어 명사에 존재하는 성과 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저랑 만나도록 할게요. Hasta pronto!